자, 필수예제 8번. 로그 3의 26의 정수 부분을 A라고 소수 부분을 B라고 했을 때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일단 우리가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문제는 그 근호 계산에서도 그랬지만요. 정수 부분을 먼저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자, 요거의 값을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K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지수로 바꿨을 때 3의 K승이 26, 이걸 만족하는 K 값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3의 3승이 27이잖아요. 뭐 26 근처에 있는 수 한번 찾아보면 3의 제곱이 9잖아요. 그러면 26이라고 하는 수는 요 사이에 들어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무래도 이쪽이 좀 가깝겠죠. 그 얘기는 뭐냐면 3의 k승이 26일 때 k는 2와 3 사이에 있는 수고 3에 매우 가까운 어떤 수일 것이다. 이런 결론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k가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3은 안 되니까 2. 얼마 얼마 뭐 이런 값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 자, 보십시다. 로그 3의 26이라는 수를 정수와 소수로 쓸 때 정수는 2라는 걸 알았어요. 이게 바로 A 아닙니까? 그죠? 요게 A입니다. 요게 B인 거죠. 소수분 뭔지 몰라요. 그래서 얘를 2 플러스 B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3은 안 되고, 그죠? 근데 B가 이제 한 0.7이나 한 8쯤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이제 대충 상상해 볼 수 있죠. 즉 이제 이쪽이 좀 가까울 테니까, 그죠? 3 쪽에 좀 가까울 테니까 뭐 2.1이나 뭐 이런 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정확하게 어떤 값인지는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러면 말이죠. 이거를 우리가 좀 변형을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2를 1로 넘깁니다. 루트에서도 정수분, 소수분 따질 때 이렇게 했어요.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서 소수를 표현합니다. 이렇게. 그럼 요 2를 우리가 다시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로그 3을 가지고 로그 3의 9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뭡니까? 로그 3의 26에서 로그 3의 9를 뺀 거니까 로그 성질에 의해서 로그 3의 9분의 26이다. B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말이죠. 여기서 말이에요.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3의 b승이거든요. 근데 3의 b승이 얼마입니까? 3의 b승이 9분의 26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a가 2라는 건 아까 알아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다 구한 겁니다. 9 곱하기 2의 2승 플러스 3의 b승은 9분의 26이라 그랬어.
요게 문제에서 물어본 식의 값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곱해서 9, 4, 36이고 9, 9 지워지고 26 더해진다. 그러면 뭐야? 62가 되나요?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닙니다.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문제는 근호에서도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루트 20. 이거 어떻게 됩니까? 5, 5, 25, 4, 4, 16이니까 이거 4점 얼마다 해가지고 정수 먼저 구한 다음에 소수분 표현하려면 이 정수를 1로 넘겨서 루트 20 마이너스 4로 루트 20의 소수 부분을 표현했던 거, 이거 중3 때 공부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로그를 가지고 하는 거죠. 앞에서 내가 계속 얘기했지만 이 로그하고 루트는 쓰임새가 뭐 어떤 비슷한 어떤 형태를 갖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뭐 의미는 완전히 다르지만 역할이나 뭐 이런 의미가 조금 좀 서로 닮은 구석이 좀 있죠. 밑에 유지해 보시고 발전예제 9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발전예제 9번입니다. 조건을 이용하여 식의 값 구하기라는 건데, 어떤 조건식이 주어지고 어떤 식의 값을 구하라는 형태의 문제는 우리가 여러 번 해본 거죠. 근데 이제 지수 형태로 조건이 주어져 있는데 여기서 이거를 찾아야 됩니다. 자, 앞에서 그 지수 단원에서도 비슷한 문제를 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될까요? 양변을 이제 x분의 1승을 하는 거죠. x분의 1승을 하면은 12가 되고 좌변은 우변은 8의 x분의 1승이 됩니다. 근데 8이라는 게 2의 3승이잖아요. 그러면 2의 x분의 3승이 되겠네, 그지? x분의 3이 여기 있잖아. 자, 그리고 요 두 번째 조건식도 마찬가지죠. 양변을 y분의 1승을 합니다. 그럼 16의 y분의 1승이 될 거 아니에요? 양변을 y분의 1 제곱을 하면 16이라는 건 이제 4의 제곱이기도 하지만 2의 4승으로 보는 게 좋겠죠. 여기 4가 있으니까. 그래서 2의 4승이니까 y분의 4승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요식을 만들려면 어떻게 되나? 여기서 이제 나누면 되는 거죠. 나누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는 2의 x분의 3 빼기 y분의 4다. 뭐 이렇게 되죠. 이쪽은 2분의 1이죠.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승이죠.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1이다. 뭐 이렇게 구하는 거를 우리가 앞에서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로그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이제 앞에 방법대로 푼 것이고요. 요거는 이제 로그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녹색으로 해보죠.
지금 보면 여기가 이제 8이고 16이고 하니까 다 2의 거듭제곱이란 말이야. 그래서 양변을 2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합니다. 그러니까 로그 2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요것들을 둘 다 진수로 우리가 만드는 거죠. 그래서 로그 2를 갖다 양변에 갖다 붙이면 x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게 굵냐? 너무 굵다, 그죠? 가는 걸로 합시다. 뭐가 됩니까? X 로그 2의 12가 됩니다. 그렇죠? 여기다 로그 2 갖다 붙이면 얘는 3이 돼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원하는 x분의 3이라는 건 양변 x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로그 2의 12가 바로 x분의 3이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되죠? 자, 그 다음에 얘도 양변 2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하면 y 앞으로 떨어지면서 로그 2의 24, 로그 2의 16은 2의 4승이니까 자, 이렇게 되고 결국 우리가 로그 2의 24 이것이 y분의 4다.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요거를 빼야 되는 거죠. 이게 뺄 셈이니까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위에서 아래로 뺍니다. 자, 이 지수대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여기서는 아까 나눴죠? 여기서는 뺍니다. 이건 이제 지수로 올라가 있으니까 얘네끼리 빼게 만들기 위해서 나눠야 되는 건데 여기서는 직접 밑에 내려와 있으니까, 즉 글씨가 작냐 크냐의 차이예요. 그냥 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게 우리가 원하는 x분의 3 빼기 y분의 4가 보이는 거고요. 이쪽은 이거 나누기 이거니까 로그 2에 이렇게 되죠. 그런 14가 아니고 24지. 24. 근데 요게 이제 2분의 1이란 말이야. 그죠? 요게 2분의 1. 로그 2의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승 아닙니까? 2의 마이너스 1승. 자, 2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내려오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로그 2의 2가 돼서 마이너스 1인 거죠. 그죠? 그래서 같은 답이 나온다. 자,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해봤습니다. 앞에서 했던 지수를 이용한 거, 여기서 로그를 취한 거. 언뜻 보면 지수를 이용한 게 쉬워 보이죠? 그런데 요거는 요 지수를 위에를 똑같이 맞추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로그는 오히려 그런 게 좀 편한 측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게 딱 요 원하는 형태로 쉽게 나온다 그러면 지수로 해도 큰 문제가 없는데 좀 변형을 해야 된다 그러면 로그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좀 융통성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다 알아두되 특히 두 번째 방법에 좀 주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이번에는 이제 x분의 1, y분의 1, 마이너스 z분의 2 요걸 구하라 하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수하고 로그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지수로 하는 거는 앞에서도 했고 여기서도 지금 방금 살펴봤으니까 생략하고 로그를 이용한 방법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지금 k라고 둡시다. 이걸 k라고 두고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따로따로 세 개의 등식으로 봅니다. 아까 위에서 이제 두 개의 조건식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세 개의 조건식이 있는 걸로. 그럼 3의 x승이 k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이거를 로그로 표현했을 때 x는 로그 3의 k 아니겠느냐. 그렇죠? 3의 x승이 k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식은 y는 로그 2의 k다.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문제인데 얘는 말이죠. 6의 2분의 z승이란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2분의 z가 로그 자 6의 k인 거죠. 6의 이거 거듭제곱이 k니까. 되겠습니까? 그러면 분위기가 어때요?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여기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 보니까 역수로 들어가 있네. 따라서 이걸 역수를 취하면 x분의 1. 그죠? 이건 역수를 취할 때 밑과 진수를 바꾸면 되겠죠? 로그 3의 k분의 1이 말하자면 로그 k의 3이니까 로그 k의 3이다. 이렇게 되고요. 얘는 y분의 1. 요것이 로그 k의 2다. 이렇게 되고요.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 역수 z분의 2 얘는 로그 k의 6이다. 그러면 우리가 뭐 별로 시도하지 않았지만은 요 형태가 그대로 지금 나와버렸어요. 그죠? 요거 두 개는 더하고 여기서 요걸로는 이제 빼면 되죠. 그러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빼기 z분의 2 좌변은 이렇게 되고 우변은 어떻게 됩니까? 로그 k의 3 플러스 로그 k의 2 마이너스 로그 k의 6이잖아요. 이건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밑이 지금 k로 다 똑같고 앞에 계수가 다 1 또는 마이너스 1이니까 3 곱하기 2 나누기 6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뭐냐? 이건 6분의 6이니까 이건 1이죠? 로그 k의 1은 이건 0이거든. 그죠? 그래서 이 값이 그냥 0이 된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요거 지수를 이용해서도 풀 수 있지만 이렇게 로그를 사용하는 거를 좀 익혀두기 바랍니다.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이 조그만 글씨, 즉 지수 형태로 돼 있는 거를 우리가 다루는 것보다는 얘가 밑에 이렇게 큰 글자로 내려와 있는 거, 이거를 다루는 게 사실은 우리가 더 편해요. 더 길어 보이죠. 오히려 길어 보이지만 나중에는 이게 더 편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되시죠? 자, 이거 좀 연습해 보십시오. 이거 시험에도 자주 나옵니다. 자, 밑에 유제 해보시고 예제 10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예제 10번. 통신이론에서 신호의 주파수 대역폭이 B 헤르츠이고 신호 잡음 전력비가 X일 때 전송할 수 있는 신호의 최대 전송 속도 C는 다음과 같이 계산된다. C의 단위는 BPS고. 자, 이런 거가 나올 때 말하자면 뭐 전문적인 용어들이니까 이걸 알아야 되냐, 우리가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그냥 B가 뭐를 의미하는 것이다. C가 뭘 의미하는 것이다. 예, 이 뭐 단위나 이런 거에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동그라미 쳐놓으니까 좀 중요해 보이잖아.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이제 뭐 길이나 뭐 이런 단위는 이제 단위 변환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좀 생기지만 이런 생소한 단위는 이걸 우리가 변환해야 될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는 숫자 그대로 이용하면 돼요. 그 다음에 신호 잡음 전력비, 이게 뭐 이런 게 있어? 뭐 있다고 그냥 해요. 그냥 뭐 이름 나오는 대로만 우리가 써먹으면 되는 거지, 굳이 이런 거를 우리가 뭐 어떤 의미일까 고민하고 앉았으면 쓸데없는 일이에요. 자, 이런 관계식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변수가 C하고 B하고 X가 있는데 걔네들 사이 이런 관계식이 있다는 거예요. 로그가 사용이 됐죠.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얘기를 잘 봐야 됩니다. 신호의 주파수 대역폭이 일정하다. 주파수 대역폭? 주파수 대역폭이 뭐였어? B였죠? 자, 이건 B가 상수다라는 의미죠. 일정하다 그랬으니까 이건 얘가 상수고, 그게 뭐냐면 X하고 C가 변한다는 겁니다. X가 변할 때 당연히 C가 변하겠죠. 신호 잡음 전력비. 신호 잡음 전력비가 X죠. X. X가 A에서 33A로 높아졌어. 원래 A였는데 그게 33배가 되었다. 그죠? 그때 신호의 최대 전송속도 C죠. C가 2배가 되었다. C가 C에서 2C로 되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때 양수 A 값을 구하시오. 신호 잡음 전력비는 잡음 전력에 대한 신호 전력의 비다. 중요합니까? 뭐 별 몰라도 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 관계식에서 숫자가 어떻게 변했는가만 찾으면 된다는 거죠. 자, 일단 A일 때를 봅시다. A, X가 A일 때 그때는 C가 C0라고 합시다. 상수 B 곱하기 로그 2에 1 플러스 A 이렇게 됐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거를 33A로 높였어. 1 플러스 33A 이렇게 높였어. 그때의 뭐 B는 어차피 일정하고 그때의 그 최대 전송 속도 C가 우리 C1이라고 하는데 얘가 바로 뭡니까? 얘가 C1이라는 애가 C의 2배, C0의 2배인 거죠. C0의 2배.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얘는 이거의 2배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 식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 얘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등식을. 그럼 양변에 b 지우고 결국 우리가 얻게 되는 식은 뭡니까? 로그 2에 1 플러스 a는 1 플러스 a 곱하기 2죠. 이거 전체, 이 전체에다 2를 곱하면 로그 2에 1 플러스 33a가 된다. 우린 결국 이 식을 찾아낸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a만 구하면 되겠죠? A를 구하는 게 이제 문제니까. 맞으면 C를 소거한 거죠. 요 관계식을 이용해서 이거에 2배 한 것이 이거다. 그럼 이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2를 위로 올립니다. 로그 2에 1 플러스 a의 제곱이 되겠죠. 이게 로그 2에 1 플러스 33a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로그 2 로그 2 밑이 똑같으면 진수도 같아야 등호가 성립합니다. 이건 지수하고 마찬가지예요. 얘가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결국 뭐냐, 1 플러스 a의 제곱이 1 플러스 33a다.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전개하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여기 33a 플러스 1이니까 뭐야, 1 지워지고 2a가 1로 넘어갈까요? 아니면 얘를 1로 넘기는 게 낫겠다. 2차 방정식 아예 만들죠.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31a는 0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a하고 a 마이너스 31. 그럼 a는 0 또는 30인데 a가 양수라 했으니까 a는 31이 됩니다. 자, 별거 아니죠? 보통 이제 이렇게 어떤 공식, 관계식이 주어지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변하는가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는 일단 문제 내용을 식으로 다시 쓰고 거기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관계식, 여기서 이제 전송속도 2배 되었다. 그거를 이용해서 정리만 한번 해주면 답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어려워하면 안 돼요, 사실은. 응? 예, 독해력이 모자라서 보통 틀리죠. 응? 내용을 식으로 정리만 한번 해주면 됩니다. 필요한 정보는 문제에 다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유제 가지고 연습해 보신 다음에 이제 연습 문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도 수고하셨습니다.